때때로 우리는 당연한 듯이 예배에 참여하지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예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리 겨자씨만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믿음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강 지켜주시지 않으면 아무리 간절히 원해도 불가능합니다. 또 이런저런 여건이 허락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들인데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 어제 누군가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눈 좀 참아달라고 말이죠. 저도 어제 어, 일기예보를 보고서 잠들기 전에도 문을 열어서 눈이 오는지 확인을 했고, 오늘 새벽에 깨서도 제가 가장 먼저 한 일이 눈이 쌓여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확인하는 길, 일이었는데, 우리 오가는 길 크게 불편하지 않도록 좋은 일기를 주신 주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우리 마음은 간절히 원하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지 못한, 그래서 혹시 영상으로 참여하고 있는 교우들에게도 같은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며칠 전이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성서 일과를 보낸 뒤에 어, 알고 지내던 분이 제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참 가슴 아픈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딸과 함께 암 투병을 했던 한 아이가 그날 아침에 세상을 떠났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떠난 아이의 나이가 여덟 살이었는데요. 칠 년 반 동안 투병 생활을 했다니까 어, 세상에 태어나서 어, 팔 년 동안 이 아이가 한 일은 그냥 살고 싶은 마음으로 병과 싸웠던, 아마 그것이 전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아빠 사랑이라는 말이었다고 그럽니다. 해요라는 말을 할 시간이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지인은 이 사실을 알리면서 제게 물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계신 걸까요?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실 정도로 인간을 사랑했다는 분이 어쩜 이리 잔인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읽는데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분의 질문은 이어졌습니다. 지금 이 순간 헛된 우상을 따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자괴감과 이렇게 신의 부재와 신의 잔인함까지 느껴질 때면 티끌만도 못한 인간의 존재를 무시하고 태초부터 신경도 안 쓰고 방치하는, 그저 인간에게 감사만 받아먹는 철면피보다 못한 신은, 신은 아닌가 하는 생각에 배신감과 절망감이 온통 나를 짓누릅니다. 선악과 따먹은 죄, 그 피가 내 몸에 흐른다는 이유 하나로 절대 청정한 생명들에게도 놓이는 수많은 고통과 슬픔, 신은 어디에 존재하는 걸까요? 마치 욥기에 나오는 욥의 항변을 대하는 것 같았습니다. 곧바로 대답을 하는 것이 참 조심스러워서, 그리고 너무 뻔한 대답을 하는 것이 아닌가 싶어서 하루 종일 그분의 질문을 생각했고 다음 날이 되어서야 답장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어디 그 지인뿐이겠습니까? 누구에게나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저만한 사람이라면, 저만한 믿음이라면 믿음이 흔들릴 일이 뭐가 있을까 싶은 그 누군가에도 믿음의 밑바닥이 흔들리는 순간은 찾아오곤 합니다. 폴 틸리히의 설교집 제목 흔들리는 터전이라는 제목처럼 누구에게나 믿음의 기초가, 믿음의 터전이 흔들리는 이런 순간들이 찾아오는 것을 우리는 살아가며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었다면 여러분은 언제 나의 믿음이 흔들리는 경험을 했었을지요? 어느 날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습니다. 자기 대신 물어볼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을 대신해서 예수님을 찾아가 질문을 합니다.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사실 이 요한의 질문을 생각하면 성경을 읽는 우리는 당황스러워집니다. 요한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이 질문을 했다면 얼마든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을 하고 있는 자가 요한이라고 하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예수님을 위해서 태어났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오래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한 말씀을 자신의 가슴에 품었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라는 말씀을 가슴에 품고 정말 자신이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예수님이 오실 길을 닦는 데 있다라고 생각하며 삶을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자신을 두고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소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늙음하게 얻은 아들, 정말 자기의 아버지, 제사장이기도 했던 이제 아버지가 자기에게 했던 예언도, 너는 주의 길을 닦는 사람이 되라 라는 예언도 요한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던 것이 사실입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을 두고서 메시아라고, 이분이 메시아 아닐까라고 생각할 때에도 그는 분명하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큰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 나는 그의 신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너희들은 나를 메시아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나는 그분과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아마 예수님을 향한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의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난 말은 이 한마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주님은 흥하여야 하고 주님을 당, 주님이 오실 길을 닦는 나는 그분이 이 길을 걸어오시면 얼마든지 쇠하여야 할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랬던 요한이 어떤 일로 예수님에게 제자들을 보내서 오시기로 했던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누군가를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는 것이 오늘 본문 이 절 안에 두 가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지금 요한이, 요한이 처한 상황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지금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정치적인 야심이 많았고 또한 영리한 인물이었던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가 자신의 동생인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을 했습니다. 참 해괴한 일이죠. 동생의 아내와 결혼을 했으니 말이죠. 하지만 권력자가 한 일이라 아무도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있을 때 요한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이 요한이 감옥에 갇히게 된 이유를 이렇게 밝힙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사 절인데요. 요한이 헤롯에게 그 여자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고 여러 차례 말하였기 때문이다. 이거 한 번만 말해도 눈에 가시일 터인데 말이죠. 공개적으로 이 세례 요한은 정말 저 사실이 바뀔 때까지 그랬을까요? 여러 차례 이 사실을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 결과로 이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내가 내 삶을 들여서 하나님의 일을 해왔는데, 아니 그 결과가 감옥에 갇히는 것이라니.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서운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감옥에 갇혀 있는데 왜 예수님은, 내가 메시아라고 증언했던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어떤 일도 하지 않는 것일까? 섭섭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한 가지 짐작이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던 더 큰 이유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는 감옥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이야기였을까요? 예수님이 온갖 병자들을 고치신다는 이야기, 귀신 들린 자를 깨끗게 하신다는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아주 재미난 이야기를 전하신다는 이야기, 아마 이런 이야기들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들어야 했던 요한은 몹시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요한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사실을 하나님 나라가 임박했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시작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를 선포하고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올 때 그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어서 오라고, 좋은 생각했다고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징벌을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너희는 속으로 주제넘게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하고 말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이 요한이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을 듣고 있자면 마치 요한은 불덩어리를 삼킨 사람 같습니다. 그가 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불처럼 뜨겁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 뒤에 요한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어지는 십 절 말씀인데요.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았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지실 것이다. 뭐 심판이 이제 가까이 다가와서 이제 도끼를 사러 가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요. 이미 도끼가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의 뿌리에 놓였다라고 말이죠. 그래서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셔가지고 알곡은 곡간에 드리고 쭉정이는 불에 태우실 거라고 말이죠. 그리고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기 때문에 손을 들어 나무를 찍으실 것이라고 이렇게 외쳤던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요한에게 예수님에 관해서 들은 소문은 얼마나 의아했을까요? 나는 당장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으로 생각하고 말씀을 외치고 그런 일을 했었는데 들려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예수님은 죄인들을 용서하고 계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지금 예수님이 너무 안일하신 거 아닐까? 아니, 저분이 정말 우리가 그동안 기다려왔던 메시아가 맞는 걸까?
아니면 우리가 잘못 생각했다면 다른 누군가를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닐까? 요한의 마음이 얼마든지 흔들릴 수 있었을 거라고 짐작이 됩니다. 자, 요한의 제자들이 찾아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은 무엇이라 대답을 하셨을까요? 무슨 소리냐고, 내가 바로 메시아라고. 그리고 요한에게 가서 약해지지 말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라고 이렇게 대답하셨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대답은 마치 동문서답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다음과 같이 대답을 하십니다. 우리 한번 예수님의 대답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까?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예수님 스스로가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요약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사실 예수님의 말씀 하나하나를 생각해 보면 저 모든 말씀이요, 이사야서에 담겨져 있는 메시아 예언입니다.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가 오면 어떤 일을 하실지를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곳곳의 말씀을 통해서 예언을 하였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내가 어떤 일을 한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일을 가만히 바라보라고. 이것은 이미 오래전에 이사야서가 예언하고 있던 메시아 예언이 성취되고 있는 것이라고. 그러니 달리 설명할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보면 내가 누구인지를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이라고 지금 예수님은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전해줍니다. 말로 하는 대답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삶입니다.
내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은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얼마 동안 했는지, 내 직분이 무엇인지 그것을 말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내가 누구인지를 대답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일을 보면 내가 누구인지 알지 않겠느냐라고 대답을 하신 것이었었죠. 오늘은 십이월 둘째 주일로서 성서 주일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를 찾고 싶습니다. 세례 요한과 같이 믿음의 거장이라고 여겨지는 사람에게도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랬다고 한다면 우리들은 얼마나 더 그러하겠습니까? 제게 문자를 통해서 질문했던 지인처럼 말이죠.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할 때마다 우리의 믿음은 흔들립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 것이 맞는 것일까? 내가 혹시 잘못 선택한 것은 아닐까? 그분이 살아계시다면 나에게 왜 이런 일이 다가온 것일까? 내가 예수님 대신에 다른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세례 요한과 우리와 다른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래도 세례 요한에겐 제자들을 보내서 물어볼 예수님이 곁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곁에는 이것을 물어볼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습니다. 찾아가서 물어볼 수 있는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신 것이 아니죠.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지닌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곁에 어딘가 예수님이 계셔서 우리가 그곳을 찾아가 물어볼 수 있는 예수님은 우리 곁에 없지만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실 때 혼돈과 공허와 어둠뿐인 상태를 향하여서 빛이 있으라 한마디를 하심으로 하나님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이 일은 창세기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우리가 혼, 혼돈에 빠질 때마다, 공허함에 빠질 때마다, 어둠에 갇힐 때마다 빛이 있으라라는 한마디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이 갖고 있는 의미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도 한번 읽어 주시겠습니까? 아멘. 저는 이렇게 읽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고 여전히 힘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여전히 힘이 있으셔서 우리의 삶을 치료하기도 하고 회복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살아계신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 짧은 한마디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담긴 고백이 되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믿음이 약해질 때마다, 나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옳은 일일까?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믿음의 밑바닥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대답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주님께서는 살아계신 말씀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대답을 들려주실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대답입니다.
주님의 대답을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대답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처럼 주님께 꼭 물어야 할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러했듯 우리 또한 연약하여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 것이 과연 최선일지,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해야 하는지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붙잡아 말씀으로 대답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대답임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